자, 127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수소화물의 산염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 그랬네요. 자, 수소화물의 산염기, 밑주세요. 산염기. 산염기에 대한 설명. 자, 지난 과제물로는 우리 산의 뭐 정의, 염기의 정의, 여기까지는 냈어요. 그죠? 과제물 냈고, 산의 세 가지, 산염기의 세 가지 정의가 있다. 첫 번째가 아레니우스의 정의가 있고요. 두 번째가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가 있고, 마지막으로 루이스의 정의가 있어요. 뭐 잘 다 알고 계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레니우스의 단점이 어때요? 범위가 제일 좁고 어디에서만? 수용액 상태에서만 정의를 내릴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기체 상태까지 또는 수용액 상태에서 하이드로늄 이온이 존재하는 형태를 설명하기 위해서 뭐가 나왔다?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가 나왔다. 확장된 개념이죠. 그리고 착화합물까지 좀 확장하기 위해서 뭐가 나왔다? 그렇죠. 루이스의 정의까지 나오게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정의 좀 기억하시고, 자, 기억부터 들어갑니다. 수용액에서의 산의 세기는 HF가 HCl보다 세다. 어때요, 여러분? 우리 그 할로젠화수소산 한번 봅니다. HF, HCl, HBr, HI 이렇게 갈 건데요. 누가 제일 강산이에요? HI가 제일 강산이에요. 그죠? 전기음성도가 크면 클수록 어떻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약산이 된다라는 이야기네요. 자, 니은번 무수아세트산의 산의 세기는 HI, HBr, HCl이다. 이건 어떻습니까? 이거는 기역 니은은 어때요? 무수아세트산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무수아세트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적어볼게요. 봅시다. 아세트산 어떻게 생겼어요? CH3, C, O, O, H잖아요. 그죠? 얘가 무수아세트산이라고 하면 여기서 물을 뺄 거거든요. CH3, C, 어때요? O, O가 되죠. 그죠? 맞아요? 네, 같이 써야지 참. 여기서 두 개를 산소 원자 하나가 이렇게 공유해서 여기서 못 빠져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H 빠져나오고 여기서는 OH 빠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H2가 이렇게 빠져나온 걸 얘를 뭐라 그런다? 무수아세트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 적어놓으세요. 무수아세트산. 뭐 이야기는 뭐 똑같은 얘기예요. 수용액에서 무수아세트산에서 산의 세기는 누가 제일 크다? HI, HBr, HCl 뭐 이 순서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디귿번 H2O와 H2S 중 H2S가 더 강한 산이다. 어때요, 여러분? 맞는 얘기죠, 그죠? 요거는 황화수소가 물보다는 더 강한 산이다. 지난번에 요 산소산, 그 다음에 요 산의 세기는 쭉 필기를 해드렸죠, 그죠? 그 내용 4개 항목 정도 되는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항목 다시 한번 체크하셔가지고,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기 바래요. 정답은 몇 번 찾는다? 1번, 디귿번 찾습니다. 자, 128번으로 갈게요.
산소 분자, 물, 소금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아래에서 모두 골라라 그랬네요. 그죠? 산소 분자, 물, 소금물. 산소 분자는 원소다. 맞습니까? 그죠? 홀원소 물질, 원소라고 얘기하죠. 그죠? 기역번은 선택을 하셔야 되고, 니은번, 물은 순물질이다. 어때요? 맞죠? 그죠? 물질을 우리가 맨 처음에 우리 이론화학, 공무원화학 들어와가지고, 1단원에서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 때 우리가 화학은 물질을 다루는 학문이다 해서 물질을 분류하는 것부터 시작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죠? 그래서 물질을 순물질과 혼합물로 나누고, 그죠? 그 순물질을 원소와 화합물, 혼합물을 균일과 불균일 이렇게 나눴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디귿번, 소금물은 불균일 혼합물이 아니라 균일 혼합물이죠. 왜냐하면 소금물은 뭐니까? 용액이니까. 용액은 균일 혼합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용액하면 액체, 물에, 대표적인 액체 용매는 물에 고체 물질이 녹는 걸 용액이라고 많이 표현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 실험에서 많이 활용도를 하는데, 기체 용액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체 용액도 있다 그랬어요. 그죠? 기체 용액의 대표적인 예는 공기가 있을 것이고, 고체 용액은 합금이 있을 거예요. 합금. 자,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선택한 선택지는 2번. 자, 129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과정만을 모두 고른 것 그랬네요. 그죠? 자, 소금이 물에 용해된다. 어때요? 맞죠? 그죠? 소금이 물에 용해될 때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그쵸? 입자수가 증가하죠. 그죠? 증가될 뿐만 아니라, 물론 이제 물 분자에 의해서 양이온이나 음이온들이 안정화가 되긴 해요. 그죠? 하지만 얘는 뭐야? 자발적인 엔트로피 증가 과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니은번, 공기로부터 질소가 분리된다. 어때요, 이거는? 얘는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과정이죠. 그죠? 그 다음에 디귿번, 기체의 온도가 낮아져 부피가 감소한다. 무질서도가 감소하는 과정이고요. 리을번, 상온에서 얼음이 녹아 물이 된다. 어때요? 상태 변화. 고체에서 액체니까 엔트로피 증가 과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기역, 리을을 찾는 그런 문제였었습니다. 130번으로 가보죠. 자, 물이 수소결합, 수소결합이 주십니다. 물의 특성에 대해서는 했어요, 여러분. 그죠? 과제물로. 자, 물의 특성하면 첫 번째가 물은 무슨 형이기 때문에 구분형, 분자구조의 이 구분형이기 때문에 어떤 결론을 갖는다? 극성 분자다 라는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주 중요한 특징 뭘 가지고 있다? 수소결합을 가지고 있다. 물이 극성 때문에 나타나는 특성은 두 가지를 크게 둘 수 있다. 첫 번째는 전기장에서 휘고, 두 번째는 그렇죠, 특이한 용해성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수소결합 때문에 나타나는 성질은 녹는 점, 끓는 점이 높고 비열이 크고 기화열, 융해열이 크며, 그렇죠, 특이한 밀도 변화가 나타나고 표면 장력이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죠? 네, 훌륭하게 기억하고 있네요. 그 정도로 머리에 떠올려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그래프도 막 떠올랐나요?
지금 떠올랐죠? 그죠? 그래프도 떠오르고, 그 다음에 뭐야? 그 물의 빈 육각형 구조, 밀도 변화 그래프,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다 떠올리셔야 된다는 거 염두에 두고요. 자, 1번. 얼음은 물 위에 뜬다. 그죠? 수소결합 때문에 나타나는 거 맞나요? 그죠? 특이한 밀도 변화가 나타난다 그랬으니까. 순수한 물은 전기를 통하지 않는다. 이건 어때요? 수소결합 관련이 없어요. 그죠? 얘는 뭐예요? 비전해질이기 때문이죠. 비전해질. 자, 3번. 물은 3.98, 약 4도씨에서 최대 밀도를 갖는다. 역시 1번하고 동일한 밀도 변화에 대한 얘기죠. 4번. 유사한 분자량을 가진 다른 화합물에 비해 끓는 점이 높다. 이것도 수소결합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1번, 3번, 4번은 수소결합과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2번은 어때요? 얘는 비전해질이다라는 내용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네요. 그죠? 정답은 2번 찾습니다. 자, 131번입니다. 다음에 반응 메커니즘 밑줄 치시고. 자, 얘는 이제 말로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까 반응 속도에 대한 과제물을 전 시간에 드렸어. 반응 속도식은 V는 K 곱하기 A의 M승, B의 N승으로 표현하는데 그 M과 N이라고 하는 각각의 반응물질 A, B에 대한 반응 차수는 오로지 뭐에 의해서 결정한다? 실험에 의해서 결정하는데 실험에 의해서 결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 그게 바로 뭐예요? 다단계 반응의 반응 메커니즘이에요. 그죠? 반응 메커니즘이 나오고 우리는 그 반응 메커니즘 상에서 반응 속도 결정 단계를 우리가 결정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지금 주어진 것처럼 뭐 느리다 빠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로 나올 수도 있어요. 활성화 에너지의 형태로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그죠? 활성화 에너지가 어떨수록? 클수록.